아. 에이. 무슨 생각을 해야 돼? 무슨 생각해야죠? 저 개가 없다라고 생각해야죠. 저 개는 없는 거야. 나는 옳지 good boy입니다. 옳지! 더 텐션 올려. 옳지 good boy, good boy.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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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세요. 옳지. 빨리 빨리 가야 돼. 더 빨리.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목소리를 더 크게 하시면 됩니다. 옳지 good boy. 더, 더, 더. 옳지 good boy. 이 잘해줘야지. 먹여주세요. 먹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boy. 그냥 내 흐름대로 개를 확 끌어와 버리면 되는 겁니다. 네. 내 목소리를 크게 하고 텐션을 밝게 하고 끌어와 버리면 되는 거야. 근데 쭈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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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당하는 거죠. 할 겁니다.
옳지, 옳지.
에이. 자, 으르렁거린 거 봤냐? 나한테 으르렁거린 거 봤어? 어? 아이고, 내가 웃어 죽는 줄 알았네. 웃어 죽는 줄 알았다, 내가 너한테. 어? Good boy, good boy, 오, good boy, 끌어오세요.
옳지,
Good boy, 옳지, 끌어오세요, 끌어오세요. 옳지, good boy, 옳지, 끌어오세요. 와, good boy, good boy.
옳지,
에너지가 가해지니까 얘가 반응하잖아요. Good boy 따라오세요, good boy, good boy, good boy 따라오세요, good boy, good boy, good boy, 고양이, good boy, 그렇지?
옳지. 웬일이야?
Good boy.
아, 고양이 보면은 달려나감. 진짜 제가 끌려가요.
그래? 그래.
상우야, 뭐 이 정도 교육은 너도 할 수 있잖아. 못해?
네.
그냥 하는 거지, 새끼. 한다 못한다 생각하지 그냥 하는 거야. 아직 조르바 트레이닝 잘 모르는구나.